사람을 판단할때는 딱 네 가지만 보세요. 우리는 사람에게 실망할 때가 많습니다. 사람을 제대로 보려면 말이 아니라 행동을 봐야 합니다. 특히 네 가지 태도는 절대 속일 수 없습니다. 첫째, 돈을 대하는 태도. 돈은 관계를 드러내는 거울이에요. 자기 돈엔 너그럽고 남의 돈엔 계산적인 사람. 그런 사람은 결국 마음까지 셈합니다. 돈 앞에선 진심이 보입니다. 둘째, 약자에게 하는 말투. 힘이 약한 사람에게 무례한 사람은 결국 존중받지 못합니다. 진짜 품격은 위에서가 아니라 아래에서 드러납니다. 셋째, 화를 다루는 방식. 화를 다스리지 못하는 사람은 결국 스스로를 망칩니다. 감정을 통제하는 건 성격이 아니라 수준입니다. 넷째, 실수했을 때 태도. 실수는 누구나 합니다. 하지만 인정할 줄 아는 사람은 신뢰를 얻고 변명부터 하는 사람은 신뢰를 잃습니다. 실수보다 무서운 건 솔직하지 못한 태도입니다. 사람의 진짜 모습은 평소가 아니라 문제가 생겼을 때 드러납니다. 순간의 태도가 그 사람을 보여주는 법입니다. 이 네 가지를 기억해 주세요. 오늘도 내용이 좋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